안녕하세요. 디자이너맘 디맘입니다. 요즘 많은 분들께서 디맘의 포토샵으로 만드는 GIF 애니메이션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한 구독자분께서 글씨를 웨이브처럼 꿀렁거리게 하는 효과가 가능한지 물어보셨어요. 문의 주신 부분은 애프터 이펙트라는 영상 프로그램으로 표현이 가능하지만 포토샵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꿀렁거리는 움직임을 포토샵 지아이에프로 만들어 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 포토샵 들어가시고 파일 New 누르셔서 원하시는 캔버스 사이즈 정해주시는데 저는 width 팔백, height 사백으로 지정을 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입력해 보실 거고요. Type tool에서 위쪽 옵션 설정해 주시는데 저는 주화체 사용했고요. 사이즈는 좀 크게 해줬어요. 그리고 문자 색상은 이제 검정으로 일단 이제 해줬습니다. 자, 화면을 클릭해 주시고요. 이제 샘플 텍스트가 나오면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꿀렁 어, 이렇게만 입력을 해주실게요. 한 두 자 정도가 이제 적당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길면은 이렇게 모션이 좀 안 이쁘게 나와서 일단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위쪽에 체크 누르시거나 이제 컨트롤 엔터를 누르셔서 이제 마무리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에 움직임을 주실 거예요. 윈도우 타임라인 패널 꺼내주시고요. Create Video Timeline을 눌러주세요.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슬라이드 바 오른쪽으로 이동을 좀 해주셔서 프레임 표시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일 수 있도록 좀 세팅을 해주실게요. 꿀렁 앞에 있는 화살표 클릭해 주시고 Text Warp keyframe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동 tool로 글자 한번 선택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Warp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옵션이 이렇게 보이실 거고요. 여기에서 Flag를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 왜곡이 되죠. 자, 위쪽 밴드 부분을요, 십으로 바꿔주실게요. 다 되셨으면은 옵션 체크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indicator를요, 십오 에프 있는 부분에 옮겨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글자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클릭, Warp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옵션은요, 밴드 앞부분에요, 마이너스 값을 붙이실 거고요. 다 되셨으면 다시 체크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indicator를 이 부분으로 옮겨주시고요. 글자 클릭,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클릭, Warp를 다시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값을 없애주실게요.
다 되셨으면 체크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인디케이터 부분 마우스로 가져다 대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 메뉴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재생을 해보시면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정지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글자를 이어가고 싶다면 레이어에서 글자 선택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시프트 V를 눌러주신 후에 이동 툴로 옮겨주시고요. 위치를 조절해 주신 후 다시 재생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한꺼번에 꿀렁꿀렁거리는 문자를 이제 만드실 수 있습니다. 텍스트 워프로 애니메이션을 줬을 때는요. 이동 툴로 위치를 옮겨도 애니메이션이 그대로 이제 적용되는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포토샵 지아이에프로 글씨를 웨이브처럼 꿀렁거리게 하는 효과 한번 만들어 보셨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뭐 문구나 폰트, 이제 컬러 이제 다양하게 적용해 보셔서 원하시는 곳에 이제 활용해 보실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